오케이. 자, 여기서 일단 하루 살아남았고요. 일단 부술 수 있는 건 싹 다 부숴버리자. 일단 나무 챙기고. 근데 시체 옆에서 보니까 되게 무섭네. 자, 일단 뭐 아주 좋은 베이스 캠프입니다. 전 여기 이제 웬만하면 여기서 살게요. 딴 데서 안 살고. 아주 좋은 베이스 캠프입니다. 근데 문제는 좀 약간 밖에 뭐가 많다는 거죠. 사실 좀, 오! 아, 총인 줄 알았네. 아이씨. 진짜. 에너지가 붕괴. 총을 어디서 구하지? 아, 게임 이름은 더롱다크입니다. 아, 좀 추위가 있을 때 난 이 베이스 캠프 주변에서 멀리 떠나진 않을 거야, 절대. 나한테 총이 있다고? 총이 어딨어? 나 총 없어, 봐봐. 총 없습니다, 인벤토리에. 난 여기서 뭐 조금 창고 있다고요? 창고가 있다고요? 어디에?
What have we here?
낚시바늘 줄. 여기 뭐 아무리 봐도 총이 없는데? 총만 제작인가? 너 왜 그래, 이 자식아. 선반에 낚시바늘 있어? 알았어요. 낚시는 좋죠. 잠깐, 낚시? 줄. 아, 낚시 도구 제작. 아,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걸로 낚시 도구를 한번 하고. 난 여기 근처에서 좀 돌아다녀 볼게요. 나 아까 이쪽을 통해서 왔잖아. 일로 한번 더 가봅시다. 근데 이 게임 이거 리젠 되긴 돼요, 근데?
이젠 안 돼요? 아이스타입니다, 컴퓨터는. 근데 저기 너무, 너무 좋은 베이스 캠프인데 버리기가 싫은데? 자, 또 한번 철길 따라가 볼게요. 철길 따라가면 뭐가 나오나? 그냥 집에 있을 걸 그랬나? 그래? 자, 일단 철길 쭉쭉 따라갈게. 지금 또 배고프고, 춥고, 목마르고. 괜찮아. 늑대 오면 성간탄 하나 더, 성간탄 없네? 아까 랜턴 연료 먹었는데 뭐지? 아니, 안 죽어, 안 죽어. 자, 나무까지 갔는데 없다.
Cold is making my head feel thick.
좀만 더 버텨라. 자, 조금만 더. 그래, 거의 다 왔어. 자, 조금만 더. 자, 힘들 때 에너지바 하나 먹자. 자, 에너지바 하나 먹고 물도 하나 좀 마셔. 이렇게 물 좀 마시고. 자, 이제 죽는다. 자, 좀만 더 버티자. 좀만 더 버티자. 저거 뭐예요? 기차가 발견했습니다. 여기서 정말
Damn, I'm freezing.
여기서 일로 가라고요? 일로 가라고요? 무너진 터널. 일로 가면 뭐가 나온다고? 자, 일단 잠깐 제일 중요한 나무부터 좀 줍자. 나무. 일단 얼어 죽으면 안 돼. 저 벽을 따라가라고요? 이 벽을?
이 벽을 따라가라고? 굉장히 좀 추워하는데요? 여기 정말 맞아요, 이거? 따라가는 거? 어디, 어디, 어디? 아니, 벽 따라가라고 하지 않았어요? 뭐야? 아, 이렇게 가라고, 이렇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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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알겠어, 얘들아. 아이, 뭘 또 죽어. 살 거야. 일단 나무까지 좀 빨리 부수고. 자, 좀만 더 버티면 됩니다. 자, 이렇게. 나오면 됐죠. 응? 여기 뭐야? 왜 이렇게 맛있는 빼빼로가 있어요? 저기 뭔가 뭐 특별한 나무 표식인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볼 때 이 나무 따라가면 뭐가 나오는 것 같아요. 맞죠? 이 나무 따라가면은 내가 볼 때 맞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이 나무가 뭔가 컨셉이 뭔가 있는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이 나무를 한번 따라가 볼게요. 자, 이건 뭐야? 사람이 있네 여기? 아무것도 없나? 와, 여기 이 게임 왜 이렇게 시체에서 뭘, 이 까마귀 깃털이 뭐 여러분들 뭘 의미하는 거라고 했죠? 아니, 사냥꾼의 오두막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 자, 미리 암시라고요? 알았어요.
알겠어, 알겠어, 형들. 내 나무 지금 몇 개 있어. 그래, 여기서 한번 얘들아, 그래도 오래 사나 봐봐. 처음부터 그래도 잘 못하지만, 어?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 좀 조금씩 하잖아. 그래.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? 기다려봐. 일로 쭉 가보자. 오른쪽 여기? 이쪽으로. 그래, 나왔어. 한 치 앞도 분간할 수가 없는데요. 이거 한 치 앞도 분간할 수가. 자, 봅시다. 언제나 저희 항상 더롱다크 할 때는 더롱다크 이야기 위주로 한번 갑시다. 자, 여기 맞죠? 뒤? 뒤 뭐야? 뒤 뭐? 여기 아니야, 여기 맞죠? 아니, 제가 봤는데 왜? 여기로 오라는, 뭐야? 자, 이 delay가 여기서 오른쪽으로 이렇게? 알겠습니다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알겠어요. 다 보고 있습니다. 이거 평생 먹을 욕을 다 먹고 있는데요. 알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알겠습니다. 자, 여기에 뭐가 왔어요. 올가미꾼의 농장. 아, 여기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좋은 집 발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인정. 오케이. 여기가 사냥꾼 집이구나. 드디어 집을 찾았습니다. 와, 근데 이거 나무가 너무 없는데요. 아, 일단 따뜻하게 몸을 녹일 것을 좀 일단 마련했고요. 야, 근데 진짜 이렇게 알래스카에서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이렇게 살다가 다 얼어 죽나요? 지금 정부에서 안 도와주나? 네, 그걸 모르겠네. 이해가 안 가네. 아니, 이렇게 하면 다 애들 얼어 죽을 텐데. 오.
자, 일단 체감온도 5도 따뜻하고요. 테이블, 라이프 탄약, 포크앤빈, 야생의 주방. 와, 여기 생존용품 오지게 많은데? 오, 아, 뭐야, 뭐 켄타키가 총인 줄 알았네. 부수기. 책은 못 읽습니다. 자, 나 챙겨. 자, 또 따볼까? 오케이. 20. 아, 20, 30. 오케이, 오케이. 20, 30. 이제 알았어. 아, 이거는 그냥 이게 처음에 빨리 치는 게 낫겠나. 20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자, 20, 30. 그 다음에, 자, 여기서, 오케이. 하, 휴대식량. 자, 총은 없는데요? 사냥꾼의 오두막에. 원래 어려운 모드는 총 안 나오나? 아, 아쉽구만. 아, 총이 없어. 심지어 손도끼도 없어.
자, 일단 오늘은 여기서 묶어야겠어. 내가 볼 때. 어차피 오늘은 여기서 살아야 돼. 맞지? 오늘 여기서 살아야 되는데 너무 너무 멀리 가지 말자. 저기도 한번 가보자. 나 저 별거 없구나. 응? 그래. 아니, 유심씨 어서오세요. 유심씨. 유심이 사랑하고. 나 여기서 멀리 떠나기가 싫은데. 어두워질 때까지 7시간 하면 좀 쉴까 그냥 여기서? 기다려봐. 일단 뭐 그래, 내가 봐도 일단 나무 좀 챙겨오자. 아직 시간 좀 있으니까 이거 오늘 나무랑 이런 거 다 챙겨와서 저녁에 싹 다 하고 좀 쉬어야 돼. 나무 아니 아직 부족할까 아직? 나무 어딨어? 10개. 10개 가지고는 10개, 12개. 일단 오늘 한 며칠은 버틸 수 있겠다. 아, 좀 버틸 수 있. 더 롱다크입니다. 자, 일단 오늘의 내 베이스 캠프입니다. 고기 먹으려면 뭐 손도끼라도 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해안도 코스에 칼도끼 있어요? 사슴도 있네, 여기. 사슴 시체. 어우, 징그러. 야야야야, 집에 가야겠다. 벌써 추위 타네. 뭐야. 다시 돌아갈 준비할게, 저기 바라보면서. 야, 저 곰이네. 야, 저 곰이지? 가면 좆된다. 기다려봐. 오, 소리 알았어. 얘들아, 집에 돌아가자. 오늘 더 이상의 활동은 무리다. 집으로 빠져. 오케이, 오케이. 옷수리. 자, 집으로 빠져. 후퇴다. 나도 극한입니다. 제일 어려운 난이도. 더 롱다크 최고 난이도입니다. 일단 너무 많이 피곤하니까 일단 몸 상태를 좀 회복을 해야겠어. 얘 다 죽겠다, 얘.
Can't feel my feet.
야, 좀 괜찮지, 이제. 여기 좀 왔어.
자, 일단 뭐 너무 피곤한데 뭘 좀 먹어야 돼. 일단 너 좀 뭘 먹어야 돼. 일단 내가 볼 때 지금 여기서 좀 더 자. 피곤한데 4시간만 자. 다 생각이 있어 지금 내가. 오케이, 따뜻한 피곤함 사라졌고 탈수. 어휴, 어휴. 자, 그리고 물 좀 마셔. 뭐 이거 물 마시면 해결되고. 물 좀 마시고. 자, 물 좀 마시고. 배고파? 뭐 먹을 거, 뭐 에너지바 많네. 휴대신이 하나 먹을까? 아주 배불리 먹었지. 오랜만에 포식 한번 했다. 오, 털실 스웨터 좋아. 자, 이제 옷 좀 보자. 의류. 수리하기. 자, 수리했어요. 자, 사이도 수리. 자, 이것도 수리하고. 자, 일단 오늘 여기서 무조건 버텨야 돼요. 오케이. 자, 확실하게 몸 체감온도 버티고. 괜찮고. 오리털 조끼 좋고. 나머지 뭐 쓸만하네, 아직. 자, 지금 저녁이야. 일단 여기서 더 이상 나가면 안 돼. 오늘 하루는 여기서 살아야 돼, 맞지? 일단은 뭐 그렇게 뭐 불은 딱히 안 펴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오늘은 뭐 하루 여기서 쉬지 마. 불 펴야 돼? 불 안 펴도 돼. 얘들아 봐봐, 뭐하러 불 펴? 이미 체감온도가 6도인데 6도면 안 죽어. 침대면 체감온도 보너스가 더 받는단 말이야. 11도면 안 죽어. 11도면 안 죽어요. 자, 10시간 동안 좀 자죠. 아침이 될 때까지. 자. 뭐야. 동해 있을 때까지 5시간 남음. 좀 더 자야겠는데? 나 목마르니까. 잠깐, 오늘 또 활동해야 되잖아. 그럼 불 살짝만 피워서 물 좀 확보할까? 야, 물, 가장 필요한 최소한의 물만 챙기자. 야, 이제 알았어.
가장 최소한의 물만 챙기자. 자, 여기서 최소한의 일단 물 좀 챙기고. 일단 물 좀 마시자. 물 좀 듬뿍 마셔. 듬뿍. 오케이. 최소한의 물 좀 챙기고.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어요. 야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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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오, 오씨, 눈 녹이는 거 엄청나네? 와씨.
Too heavy.
좋아. 자, 다시 눈 녹이고. 물 끓이기. 물 끓이고. 좋아. 야, 이거 물 몇 리터까지 채울 수 있냐? 뭐야, 물 대박이네. 물 채우는 게. 1리터만 채우자. 좋아. 야, 이거 개사기인데? 야, 이러면 물 계속, 야, 물은 확보 계속 되는 거잖아, 맞지?
Something's gotta go.
무겁나? 좋아. 그래서 이 요리하기, 요리해. 커피통 요리하기. 커피 한 잔 마시고. 또 그 다음에, 캔따기를 열고, 복숭아 통조림 요리하자. 이걸 가지고 요리를 해서 아주 따끈하게 먹으면 되겠네. 됐어. 오케이, 캔따기를 사용해서, 왜?
왜. 됐어. 커피죠. 자, 한 번 더 따끈하게 데운 다음에. 야, 체감온도 맞아. 왜 이렇게 뜨겁냐? 커피잔 데우기. 따뜻하게 데워줘. 초파, 어휴, 어서와라. 야, 됐다. 이 정도면 오늘도 따뜻한 커피 한 잔. 배도 차면서 배고픔도 사라지는, 너무 좋네요. 자, 여기서 그리고 통도 좀 많이 남았네. 먼지 낀 복숭아 통조림. 됐어. 이만큼 먹고. 자, 어때? 완벽해. 자, 이제 1시간 뒤에 출발하자. 그러고 보니까 나 군용식량을 한 번도 안 먹어봤네. 이것도 나중에 먹어봐야겠네. 힘들 때. 아, 한 번 먹어봤구나. 자, 이제 이곳을 떠날 때가 됐어, 얘들아. 이제 이곳을 떠날 때가 됐어. 자, 자고 갈까? 아니, 이미 아침이야. 좀 있으면. 돈이 뜨면 가야지. 자, 1시간 정도만 딱 휴식을 하고. 자, 이제 갑니다, 여러분들. 든든해요. 자, 이제 아마 멀리까지 나갈 수 있을 거예요. 이제 멀리까지 나갈 수 있을 거예요. 무게 지금 많이 무거워요? 어, 뭐야? 아니, 왜, 뭐야? 아이, 씨벌. 아, 다 잘 나가다가 왜. 아, 돌겠네. 아, 다시 가서 자야 되잖아, 그러면. 야, 체감온도 이게 뭐야, 근데. 왜 마이너스 30도야? 왜 이렇게 힘들어? 아니, 이거 말이 안 돼, 이거. 아, 네. 아니, 이거, 야, 뭐 버릴 거 없나?
자, 오케이, 됐어. 야, 뭘 버리지? 야, 찢어. 어? 또 추워서 이러네?
So cold. Just want to lay down.
아, 여기 잠깐만 나와 있어도 이게 추워서 죽네. 아, 집에서 알았어. 아, 이런 오늘도 뭐 출발 못할 것 같은데, 이거? 야, 근데 내들 나 어떡하냐? 이거 이래서 어디 나갈 수가 있겠어? 아, 씨, 좀만 더. 자, 2시간만 따뜻하게 있자. 이 집은 되게 굉장히 따뜻하네요. 근데 좋네요. 오케이. 와, 여기 집이 겁나 좋구나. 엄청 따뜻하네. 이 집이 겁나 좋아. 자, 가자, 이제. 에너지 하나 먹고. 자. 야, 근데, 아니, 근데 옷을 수리한 거 맞아? 무슨, 아니, 옷이 다 수리했는데도 이래. 엄청 춥단 소리예요, 이거. 이게 너무 춥잖아. 이거 뭘 버틸 수 있겠어? 자, 오늘은 다른 곳 한번 갔다 와보자. 일단 나무도 좀 주워야 돼, 나무도. 지금 나무까지 너무 없어. 자.